되게 부드럽다.
어?
가운데도 핑크색으로 칠해버리는겨?
얼른 칠해.
저 꽃은 뭘로 칠할까? 아가색이 두 개네. 이건 다홍색. 빨간색.
니는 뭐이고?
이건 나비.
나비를 뭔 칠 해야 돼?
나비? 나비는 노란 것도 있고, 노란 거.
노란 거.
자, 노란 거. 그거는 이리 닫아야 돼. 돌리면 안 돼. 보자. 보자, 보자. 이거 많이 올렸네. 없애고, 이 내리고, 내리고, 이걸 딱 닫아서, 딸깍.
응.
끝. 이거 노란 거.
똑같아서 아이가.
이건 뚜껑이야.
뚜껑인데.
<laughs> 또 뭐 있지? 이런 색도 있네. 귤색도 있다, 이거. 귤색.
나비 노랑이랑 다른 색 섞어서 칸칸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칸칸이. 내가 이거 칸을 그려놨어. 원하는 색으로 하면 돼.
요것도 해야 되는데.
그거부터 해. 그러면. 그거 뭐 다른 색 뭐 줄까? 이거 색깔 많아, 할머니. 이거 봐, 보라색도 있고.
꽃다 칠러야지.
꽃에 뭐 할래?
꽃 좀 하더간에 빨간 걸 하던가 뭐.
응, 이거 많아. 할머니 칠하고 싶은 거 아무거나 칠해도 돼. 여기 다 색깔 다르게 해도 되고, 색깔 같이 해도 되고. 응, 열어. 위로. 위로 뚝. 그리고 이제 돌려. 응. 돌리고. 아, 좋아. 뭐가 나왔어. 이제 칠해. 쓱쓱.
이거 어디다 걸어 놓을래?
이거 걸어 놓을까? 어디다 걸지?
해갖고 걸어놔.
어디다 걸고 싶은 데다 걸자.
오. <laughs>
너무 내려갔다.
괜찮아. 뭐 어때? 뚱뚱뚱뚱. 오, 예쁜데.
요 안에는 뭘 칠했고?
안에 노란색?
응.
할머니가 칠하고 싶은 거 칠해. 노란색 해도 되고 파란색 해도 되고 뭐 아무거나 했대. 할머니가 그리는 꽃이야. 할머니 꽃. <laughs> 파란 거. 오. 뭐 줄까?
파란.
파란 거.
줄기는 뭘 했고?
줄기? 줄기?
응.
할머니 칠하고 싶은 거. 자, 어느 거 칠할래?
네가 말로 해봐라.
내가? 이거? 이거 해보자. 자.
오. 다 해간다요. 꿀벌, 꿀, 꿀벌. 응. 여기 있네, 뚜껑. 응. 그럼 뭐 줄까?
노란 거 흘릴 때 네가 잘하네.
<laughs> 진짜? 할머니 미안. 내가 노란 걸 미리 칠해버렸어. 자, 이건 노란 거 할머니가 칠해. <laughs> 할머니 이것도 있어. 이거 빨간 거. 이건 또 빨간 거. 이건 다 홍색. 여기 보라색도 있어. 뭐 할래?
네가 얼른 칠해라.
안 해. 할머니가 칠해.
어, 내 하고 있는데 뭐.
응? 나는 지금 꿀벌 그리고 있어. 아, 꿀벌 너무 예쁘게 잘 됐다. 그지? 꿀벌. 귀엽게 됐어.
너는 몇 시까지 가야 되네?
우리? 몰라. 점심 전에 가야지.
응.
이거 뭐지? 이거 무슨 색이지? 황토색? 황토색.
너는 뭔 저렇게
그거? 몰라. 그건 애벌레야, 할머니.
애벌레 뭐, 애벌레 색깔이 있어야 될까 그래도.
어, 맞아. 무슨 색으로 칠해야 될까, 할머니?
누가 생각해봐.
내가? 할머니가 생각해야지.
나는 안 해봐서 모른다 이가.
나도 몰라. 나 이거 10년, 20년 전에 하고 안 해봤어, 할머니. <laughs> 나 해를 칠하고 있어. 어, 해를 좀 잘못 칠한 것 같다. 어떡하지? <laughs> 어때?
이쁘네.
괜찮지?
어, 화려하네.
화려하지?
아, 딱 꽃받침만 멋지네.
그지? <laughs> 할머니 여기 이파리, 여기 이파리는 어떡해? 이파리 할머니 칠하고 싶은 거 칠해. 인자 할 줄 아는 기라. 인자 배웠어. 배워갖고 인자 할 줄 아는 기라. 아주 좋아. 엄마 달래?
아니?
왜? 엄마도 해, 같이. 엄마도 엄마랑 같이 해. <laughs> 어디 가니? 빨리 해. 빨리 하나 맡아. 오늘 집에 갈 수 있는 거야? <laughs> 좋아. 이제 할머니 뭐 칠할래? 응, 노란 거 여기 있다. 에?
앉아라. 왕다리 하라구나. <laughs> 벌레를 먼 칠을 해야 되겠네.
벌레? 벌레가 지금 풀밭에 있단 말이지.
응.
벌레 알록달록하게 칠할까? 알록달록하게? 어때? 알록달록하게. 보라색. 아무거나 칠해. 하면 여는 거야, 여는 거. 위로 올려야 돼. 여기 밑에 딱 잡고. 그렇다고 볼 수 있지. 이건 뭐지? 남색, 보라색. 이것도 보라색. 색깔별로. 포도 같다, 포도. 그지? 포도알 같아.
벌레는 또 포도가 까몰라.
<laughs> 포도, 포도. 이제는
포를 한 마리 난데.
어제 저녁부터 파리 있더라. 파리가 계속 있어.
예쁘다.
예쁘지?
응.
아, 힘들어. <laughs> 짠.
좀 이따 할 거야?
엄마 허리 아프대.
그러면 누워.
상 치워줄까?
응?
상 치워드릴까요?
놔둬라.
나 또?
다 마치고 끝내야지.
이거를? 허리 아프다며.
네가 좀 해야지.
내가?
묶고 애벌레가 포도야?
포도 같지?
그래, 그래도 애벌레가도 포도라 따먹으려 그래.
포도, 포도. 이거 황토색이라는데 칠해도 될까?
나비?
응.
나비, 노랑 나비 해라.
노랑나비?
응,
두 개 다?
응.
나비 두 마리야. 두 개 다? 노랑나비?
이쁜 거 해.
이것도 끼고, 이것도 끼고, 이 버리고.
이건 벌이요. 이 두 개 나비인데 둘 다 노랑나비 할까?
응, 응.
그래. 노랑나비. 엄마도 빨리 칠해. 노랑나비.
노랑 나비, 흰 나비.
어. 노랑나비, 흰나비, 호랑나비. 또 뭐 있지? 배추 흰나비. 나비.
그래서 꽃 피실 전 나비들은 많이 날라오더라.
그치. 나비 이쁘더라.
하나는 어떻게 이제 먹고 키가 커갖고 엎어져 있는 거 쭉 볼라피트서 내가.
뭐를? 나비를?
응, 꽃들.
<laughs>
볼라피트만은 한창까지 살아있던 죽어버리더라, 나무가.
음.
아이고야.
그 꽃 매자가 있는 건 오래간 살아있어.
이거 어찌 칠할까?
씨가 많이 맺혔더라 저기.
나, 꽃, 꽃?
꽃이 조롱조롱 달렸어.
어. 꽃이 조롱조롱 달렸어.
응. 이는 뭐인데?
이거 구름.
구름.
이것도 있네, 구름.
응.
이것도 구름. 구름. 해.
<laughs> 잘 그려놨다.
그럼.
이건 포리가 자꾸 내한테
허리가 왜 그렇고?
응.
갈 데가 없나 봐.
나트랑 시끄는 겁나.
어? <laughs> 안 씻었어? 나도 안 씻었어, 아직 근데.
응. 응. 아, 저 나래.
또 뭐 칠해야 됐고. 또.
나비인가?
응. 나비. 아, 나비 희한하게 그렸다. 어떡하지? 어쩔 수 없지 뭐.
뭐,
<laughs> 엄마 어떡하지? 내가 나비를 희한하게 그렸는데.
왜? 예쁘게 하면 되지 다시. 파리 쫓아냈다.
잘했어.
문에 붙어 있는 거 저쪽에 방충망에 붙어 있는 거.
응.
아, 나 이제 그게 안 돼.
뭐가?
창의력이 모자라졌어.
예쁘네.
자, 이 나비는 딴 사람이 해. 아, 힘들어. 아,
구름 해라.
구름?
어.
구름 무슨 색으로 하지? 구름 무슨 색으로 하지?
흰색이랑 하늘색이랑.
흰색이랑? 흰색 칠하면 보일까?
아니,
<laughs> 이건 뭐지?
흰색으로 보이겠지.
흰색이라서 흰색 칠해도 똑같지? 종이가 흰색이야.
할머니는 왜 안 하노?
몰라.
우리 뭐 해놨다 이거.
<laughs> 말 해놨대.
해놨어. 허리가 아프다 이거 이제 많이 해.
아, 나 안 되는 거야.
<laughs> 안 되는 기라.
<laughs>
다음에 또 해. 다음에 언제 또 하지?
니가 그러면 마무리 지어.
안 돼! 같이 해야 돼.
이거 해놨다 이거.
그래, 그래.
그건 그래.
그림이 옆으로 누워져 있다고.
아, 뭐 색으로 쪼르르르 또.
뚜루, 뚜, 뚜루루루뚜.
야요. 이거 뭐 주라 이거 닦아주고 상하다고.
응, 닦아줄게.
완성. 자, 닦아.
서들어놓은 게 내 막 묻었다 그래.